언니! 언니!
<laughs> 버스 태워줄게.
언니! 언니!
이수가! 이수가!
나한테 왜 그래?
이수가!
내가 원해.
아니, 그걸 밟냐! 이
난 언니, 난 언니 그렇게 말아먹지 않으려고 했는데
지지배야! <laughs> 그걸 밟고.
사람들이 나보고 이쪽으로 갈 때 했냐고.
어떡해! 그거는 땅콩에.
방 제목 바꾸라고.
어, 파이다! 가자! 멸망전 가자!
Ready, ready,
일조 실화냐? 언제 모았어?
ready, ready,
나가세요래. <laughs> 나가세요. <laughs>
ready.
나가세요. 와이씨, 이걸 파이를 만난다고? 꿀잼이구만. 이걸 내가? 파이를? 내가 이걸?
출발 순서를 정해요.
파이 잡자!
처음으로 출발해요.
파이 잡자! 세계여행이에요.
세계여행 도착!
세계여행이에요.
세계여행 내 차례!
나는
어디로 떠날까요?
호십일 갈게요. 러시아 버리고.
좋아! 랜드마크!
왜냐면 백 퍼센트 건설이 아니라서 호주가 맞아요. 알밖에 하네, 파이. 올, 꽤 하는데.
랜드마크 건설!
일곱 배야.
내 차례예요.
가자.
삼,
아! 튀었다, 주사위.
삼.
나이스 골드키.
예, 황금 열쇠!
아!
둥둥섬에 도착했어요. 칠.
응, 못 가? 응, 렘마 없어? 응, 렘마 없어? 응, 렘마 없어? 헉, 이걸 기본 렘마가 뜨네. 크, 지렸다.
랜드마크 건설! 내 차례!
십, 십일.
십일.
그렇지.
세계여행 도착!
그렇지! 그렇지!
한 번만 봐주면 안 돼요?
와, 기모티. 앙, 기모티?
십. 내 땅 도착! 랜드마크 건설!
우와! 대박 사건! 잘한다! 잘한다!
십.
어우, 영국. 와, 파이 잘한다. 와, 이씨, 파이 잘한다.
이제부터 내 거야.
잘해. 와.
랜드마크 모든 영향력 상승.
와, 이걸 알박네.
내 차례예요.
너무 잘했는데? 파이?
콤보 찬스.
<laughs> 미친.
이제부터 내 거야.
미친.
구.
이걸? 나이스! 나이스 베트남! 오! 소리 질러! 일곱 배! 가자! 가자! Let's get it, let's get it, let's get it. 아, 스페인 돈이 안 돼요? 근데 골칸데?
더블.
오! <laughs> 실화냐?
더블 콤보.
<laughs> 실화냐?
감사합니다.
아, 진짜 졸라 웃기네. 나이스 더블 좋았고. <laughs> 파이 운다고? <laughs> 나이스 더블! 나이스 더블! 일곱 배 스페인 지리고. 보너스 카드 이백억. <laughs> 나이스 더블! 나이스 십 호 카드! 와, 소리 질러! 십 호 카드!
내 땅에 도착했어요.
나이스!
더블.
우리 파이. 언니 삼 일 동안 열 번 파산했어.
랜드마크 건설.
드디어 꽃이 핀다.
K 멍바생님 별풍선 열.
일 조 바로 탈퇴. <laughs> 파이 진짜 어렵게 벌었는데. 나이스! 아주 끝까지 아주 그냥 퍼주시네, 퍼주셔. 아, 일 조 탈퇴 같이 하셨네. 그래도 의리 있다. 같이 탈퇴하시네.
내 땅에 도착했어요. 랜드마크 건설.
파이 어떡해. 파이 어떡해. 파이 어떡하냐? 파이야, 주고 가자. 그걸 밟냐. 듀오 가자. <laughs> 현질하러 갔다고? 아, 진짜 개웃기네. 언니 캐릭터 뽑고 왔어.
아, 뭐야, 뭐. 듀오 하자고? 언니! 언니!
<laughs> 버스 태워줄게.
언니. 언니!
이조가! 이조가!
나한테 왜 그래?
이조가!
내가 원해.
아니, 그걸 밟냐! 이
난 언니, 난 언니 그렇게 말아먹지 않으려고 했는데.
지지배야!
팔천억이나 갔냐고.
<laughs> 그걸 밟아.
사람들이 나보고 일천억을 갈 되냐고.
어떡해! 그거는 땅콩에.
방 제목 바꾸라고.
어?
나 어제 이것 때문에 씨발 이십일 시간 동안 방송했는데. 아, 아, 이거 개 주작 개 돼지 게임 뭐하러 하세요? 하지 마세요. 프렌즈마블 하지 마세요.
먼저 출발!
여보세요?
어, 언니 왜 전화 안 받아?
어, 나, 안, 못 들었어. 안 떴, 그 뭐야. 울림이 안 뜨더라.
언니, 언니 최고 기록, 최고 기록 나 때문에 세워졌더라.
어? 어, <laughs> 고맙다. 그, 어떻게 그걸 밟았을까?
아니 진짜 손, 존나 소름 돋는 게 뭔지 알아 언니?
뭐.
나 오늘 켜서 첫 판 딱 들어갔는데 딱 언니를 만났어. 와, 이건 운명이야.
<laughs> 개웃기네.
이건 운명이었어.
아니, 이거 어떡하냐. 씨, 일조를 어떻게 삼천억을 만들어놨냐.
아, 언니 설마 일부러 저격한 거 아니지?
아니지. 나도 돌렸는데 우연히 너가 만나줬어.
어? 아, 했네 했어.
그럴 리가 없어.
했네 했어 했네 했어.
내가, 난 못해. 아, 내가 했겠냐, 이씨.